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일 오전 열한 시 칠 분입니다. 어, 열여섯 시간에 올린, 열여섯 시간 전에 올린 브리핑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지금 월봉이 저는 이런 데에다가 월봉 몸통 미리 저항을, 가로 저항을 이렇게 치는 편입니다. 여기는 주봉 몸통이 되겠네요. 여기도 동일합니다. 아직 완벽하게 돌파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유리하거든요. 보고 있는 view가 맞는지 아닌지가. 이게 보시면은 한 시간봉 전부 기준인데 여기가 칠 일, 여기가 이십 일인데 이십 일과 칠 일간의 갭이 아직 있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얘가 당연히 여기로 딸려오겠죠. 그때, 그때 이쪽에 언덕이 지글지글지글지글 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는지를 봐야 돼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오를지 내릴지는 그러니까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손익비 면에서 숏이 훨씬 유리하잖아요, 롱보다는. 그래가지고 막연하게 숏을 잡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저도 짧게 단타를 아까 짧게 쳤는데 뭐 배율이나 수수료 이런 거 치면은 어 먹었다 한들 그게 그겁니다. 그리고 엄청 소액을 들어갔어요. 지글지글해서 언덕을 만들어주면 보통 내려갔으니까. 근데 이 기간이 그래도 하루 이상은 보통 버텼으니까 이런 걸 보면서 기간적인 것과 이평 프랙탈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세요? 얘네 이제 얘네 똥꼬쇼 하는 시간 바뀐 거 아세요? 아니 잘 때인데 그게 아니라 이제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사이예요. 이거, 이거 조심하세요. 시간 바뀌었어요.
네, 지금 이 부분인데, 아, 이 부분이 아, 포지션 잡았던 구간이고요. 아, 카톡방에 올린 대로, 유튜브에 올린 대로 매매했고 백칠십일 퍼센트 때 처음으로 팔십 퍼센트 털고 관망했습니다. 어제 생방 때 말씀드렸던 이럴 거면 왜 올렸어 빔 어, 나온다고 예상을 했었고, 원래 보통 저렇게 지글지글 언덕 모양이 나오면 저렇게 옆으로 쭉 쏟았을 때 어, 보통 이제 잡아먹는 장악형 캔들이 나오는데 그 부분 예상해서 기다렸다가, 사실 근데 저도 더 빠질 줄 몰랐습니다. 근데 원래 미련 안 갖고 자기가 잡은 포지션에서 그 방향으로 쭉 갈 거라고 예상이 되지만 당연히 그렇게 안 가고요. 아, 추세선은 월봉의 몸통 라인, 그리고 여기와 여기를 이었을 때 이렇게 생기는 걸 볼 수 있죠. 이럴 거면 왜 올렸어 빔이 나오려면 일단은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제가 과거 U자 패턴 찐반을 외쳤을 때죠. 근데 조금 애매한 건 여기 지금 쌍바닥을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선 저점을 대놓고 높여줬는데, 그래서 제, 제가 이때는 확신을 했거든요. 아, 이때는 조금, 지금은 조금 헷갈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어, 롱은 일단은 지금 못 잡고요. 제 기준에선 기관에서 옆치기를 했을 때 잡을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옆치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또 여기 고점 못 높여서 엄청나게 많이 빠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봐서, 이게 결국 뒤에서 봤을 때 언덕이 세 개예요. 이런 것까지는 조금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지금 롱이냐 숏이냐 이거보다는 조금 그려지는 거 보고 나서 어, 저희가 아는 거 나왔을 때 좀 크게 들어가면 되거든요. 기다리고 있다가 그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랑은 지금 조금 달라요. 저는 이런 식으로 움직일 줄 알았는데 지금 저점을 뭐 쌍바닥을 찍건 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모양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어, 다음 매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